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롱앵커입니다.
길건우입니다.
네, 어떤 얘기를 컨텐츠로 이제 연구원님과 또 얘기를 할까 하다가 사실 저는 그렇게 민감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이슈를 지난주에 툭 던지셨어요.
네네네네. 네네. 제가 잘 던지죠.
이걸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네.
직접 밝혀주시죠.
증자. <laughs> 증자.
증자를 던졌어. 네, 쉽지 않은 주제입니다.
네. 쉽지도 않고요.
네.
그냥 요즘에는 과거에는 증자를 하면 정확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유상증자, 무상증자 있는데 뭐 유상증자 하면은 뭐예요?
주가가?
네.
아, 뭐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
그렇죠.
예전에는 유상증자하면 아, 기업 힘들구나.
네. 그렇지.
아, 이거 뭔가 있다.
무조건 악재. 있다.
그 다음에 무상증자하면 아, 한번 바짝 오르겠다.
<laughs> 호재. <laughs> 그리고 무조건 사.
이런 얘기들 했었는데 그것도 <laughs> 사실 저 처음 여기 들어왔을 때 그때는 거의 100% 맞았던 공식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10년 전에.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똑똑해져서 그 이후를 보고 이게 뭐 배정에 따라서도 다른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얼마 전에 들은 얘기로는 그 현금 많으신 여의도에 꽤 나이 지긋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직접 가서 거래를 해야 성이 풀리시는 그런 분들이 증자에 그렇게 관심이 많대요.
네, 네, 네. 아직도. 맞아요. 맞아요.
뭐 단타로
증자 않는 애들만.
뭐 이렇게 매수 매도를 하는데 막 그 와중에 막 2배씩 먹고 그런다는 거예요.
주고 빠고 주고 빼고. 그분들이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겠네요.
그분, 아, 장난 아니래요.
그러니까.
예. 갑자기 저도 급 관심이 <laughs> 커졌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아, 증자 해야겠다.
네네.
예, 라는 얘기를 해봤는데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네. 그쵸. 이제 증자라는 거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주린이들은 그걸 아직 재무제표 보는 법이나 이 상황들에 이제 여러 가지 숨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얘기했던 무상증자가 왜 호재야?
응. 그렇죠.
라고 당연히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의미에서 하나씩 짚고 넘어가자라고 하면 이제 증자부터 얘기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증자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자본금을 증가시킨다.
그렇죠.
그럼 자본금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정말 많아요.
네.
쉽게 이제 제가 그 전에 이제 큰 대여가 있었죠. SK바이오팜.
네.
그러니까 이렇게 IPO를 하게 되면, 기업 공개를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아서 돈을 늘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공모라고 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공모라는 걸 통해서 자본금을 늘리는 방법.
네. 네.
근데 지금 증자를 하는 회사들의 대부분은 IPO를 못 하는 거야. 이미 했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첫 번째 은행 가서 대출 받으면 돼요.
아, 근데 기업들이 진짜 싫어하죠.
왜냐면 대출 이자가 있죠. 그 다음에 상환의 의무가 있잖아.
그럼요. 그렇지.
기간 제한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회사가 좀 어렵다 그러면 은행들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네, 빨리 주세요.
막 그러잖아요. 예.
아니면 바로 몰수.
그렇지.
네, 경매 때려버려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좌지우지 되니까 은행 입장에서 싫어해요. 그럼 두 번째로 선택하는 게 어떤 거냐면 채권을 발행하는 거예요.
아, 그것도 별로.
네, 왜 별로예요?
채권도 어쨌거나 뭐 사고 파는 거일 뿐만 아니라 거기도 이자가 있고 그리고 이거 나중에 risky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 나중에 채권 물량 막 나오면 이거 휘청휘청 할 수도 있거든요, 회사가.
사실은 은행 대출보다는 만기는 길어요. 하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상환의 의무가 있고요.
그렇죠.
이자를 매번 줘야 돼요.
예.
그래서 회사 입장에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은행들이 아까 그 빌려주면 막 독촉하는 것처럼 채권단에서도 진짜 장난 아닙니다.
네. 장난 아니야. 채권단 대표들이랑 <laughs> 야, 왜 안 해?
갑입니다, 갑. 예.
뭐 해? 뭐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남들이 우리를 뭐라고 자꾸 하잖아.
제일 싫지.
제일 싫지.
예, 제일 싫지.
그래서 증자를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증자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네.
자본금을 늘리는 거는 주식을 새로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주식을 새로 만드는데 돈을 받고 팔면 유상증자, 공짜로 주면 무상증자.
네.
뭐가 좋아요? <laughs>
아니, 저는 어느 정도 답을 아니까. 근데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공짜로 주는 게 무상증자인데, 공짜로 내가 받는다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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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좋은 건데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공짜로 줘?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안 좋은 거고 결국에는 주주 가치 아니면 뭐 주식 회사에 안 좋은 거 아니야?
어,
그런데 왜 무상증자가 호재라고 하지? 이제 이게 막 돈단 말이에요.
어, 어,
저도 처음에 그게 제일 헷갈렸거든요. 아니 무상증자라는데 이게 왜 좋다는 거야?
네.
막 차라리 돈 주고 파는 게 회사 입장에선 더 좋은 거 아니야?
어,
막 이런 생각들을 계속 했었어요, 초반에.
그러면 맞아요.
예.
이게 크게 보면 이건 것 같아요. 최대 주주가 원래 대부분 대표죠.
네.
근데 최대 주주가 돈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쓰는 방법은 하나예요. 회사 돈을. 배당.
네.
근데 배당도 제한이 있죠. 무조건 다 할 수는 없어.
없죠. 네.
그러면 주식을 이 잉여금 그냥 쌓아놓은 거 뭐 필요도 없으니까 세금 내야 되니까 이거를 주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공짜로 주는 거지.
그래서 소위 자본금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죠.
맞아요.
네.
이제 그렇게 되니까 니네 정말 돈을 많구나.
음.
돈 많이 벌었구나.
음.
쓸 데가 없어서 야 주식으로 바꿔서 우리 주는 거야?
음.
라고 하니까 호재로 작용을 했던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안을 이렇게 딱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정말 여러 가지가 많아요.
<laughs> 맞아요. 여러 가지가 진짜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우리가 따져보자라는 거고,
네.
유상증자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네.
크게 보면 세 가지.
세 가지.
뭐 있을까요?
제3자 배정, 그 다음에 주주 배정, 그 다음에 일반 배정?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합니다. 주주, 그 다음에 일반, 그 다음에 제3자.
네. 네. 네.
그러니까 제3자부터 설명을 하자라고 하면 제3자는 말 그대로 또 찍는 거예요.
네.
이제 대부분은 투자에 의한 증자가 많죠.
그래서 제3자 배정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좋은 걸 수도 있고, 얘네 망하겠는데?
그렇지. 네.
라는 생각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면 이제 대기업이 만약에 했다. 그러면 호재.
그게 그러니까 지난주에 그 SNS텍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거기서 유상증자를 했는데 삼성전자가 660억 원 정도를 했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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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는 100% 호재지.
당연하죠.
삼성전자가 자기 돈 들여가지고 이 회사 키우겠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반대로 제3자가 우리 둘이었으면.
아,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지.
<laughs>
어떻게든 그러니까 은행에서도 돈 못 빌리고 채권단한테도 돈 못 빌리고 대기업이나 아니면 고객사한테도 돈을 못 빌리니까 결국 우리 같은 사람한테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렇지. 어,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검색을 해보니까 우리 둘이가 여기 나오는 사람이야. <laughs> 근데 갑자기 증자에 참여를 했대.
아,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풀뿌리라도 잡는 심정인 거지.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정말 정말 악재 중에 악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악재 중에 악재고. 예.
그리고 이제 이제 이렇게 돼서 제3자는 빼고, 그다음에 이제 주주 배정 방식은 뭐냐면 아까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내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아? 네.
그래서 주주한테 우선 권리를 주는 거예요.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맞아요. 대신에 좀 싸게 주는 거죠.
일단 너희들한테 좀 할인해서 줄게.
어차피 우리는 좀 괜찮으니까 앞으로 괜찮아질 거야. 그러니까 할인해서 줄 거니까 니네가 희석되긴 하지만 이거 할인돼서 사면은 나중에 더 이득은 날 거야.
그렇지.
이런 의미인 거죠.
희석 가치 떨어지는 것보다 나중에 더 이제 오르기만 하면 되니까 주주 입장에서는 좀 더 유망하다 생각하면 사는 거지.
만큼. 맞아요. 더 줘요. 오르기만 하면 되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원래 대한항공 자체가 주주 배정 방식을 먼저 했어요.
네.
그럼 집으로 종이 날아오는 거 아시죠?
그렇죠.
투자 설명서랑 우편으로 딱 와서 딱 열어보면은 써져 있습니다.
우편. 맞아요. 네.
한 주에 얼마 줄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그거를 사는 사람도 있고 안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안 사는 사람들이 남은 주식을 뭐라고 할까?
그게 그러니까 일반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거를 실권주.
아, 맞아. 실권주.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어들이 어려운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래요.
이제 실권주가 나와.
아, 네.
근데 이거를 일반 공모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IPO처럼.
네.
근데 일반 공모를 하니까 이게 대박이 났던 거죠. 야, 대한항공인데?
설마 망하겠어.
<laughs> 야, 국적사인데?
지금 아시아나항공도 나라가 가져가네 마네 하는 판에.
그 말 한마디 나오자마자 바로 막, 네, 막 치솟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일반 공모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았던 거죠.
네.
근데 이거는 일반 공모는 대기업일 때.
그렇죠.
사람들이 많이 달라붙는 거지, 뭐 중소기업이나 조금 안 좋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인기가 없어요.
일반 공모까지 갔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 이제 이건 진짜 유동성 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악재, 악재, 악재가 겹치니까 이제 주가가 더 떨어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내면을 조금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저는.
세계 경제가 좋고 활황일 때 증자한다고 하면 대부분 다 시설 투자 더 하고 증설하고 싶어서 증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정답인 것 같아요. 시설 투자가 필요한 기업들이 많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기술, 뭐 이런 것들은 시설 설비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자본금이나 잉여금으로 할 수 있는 규모가 <laughs> 아니잖아요.
응. 할 수가 규모가 안 돼.
예.
응, 몇 천억 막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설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호재로 작용할 경우가 많죠.
맞아, 맞아. 네.
그런데 헛다리 짚은 거면. <laughs>
그러면 진짜 산으로 가는 거예요. 골로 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야, 이걸 네가 여기에 투자를 이러면 악재겠지만, 그러니까 이거 내면을 정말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시설 투자가 앞으로 정말 유망한 거에 아니면 필요한 거에 투자를 했냐, 아니면은 정말 생뚱맞은 거에 했냐, 이런 것들이 정말 저희가 자세히 봐야 이게 호재가 되는 거예요.
네.
반대로 이제 악재라는 것도 그걸 자세히 봐야 돼요.
네.
악재라고 해서 그냥 겉만 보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겉을 보면은 정말 나쁘게 생겼잖아요.
아니요.
아, 착하게 생겼어요?
연구원님 너무 호감이라고 피드백 진짜 많이 받았어요.
네. 아, 네. 아, 그러면 반대로. 근데 속은 나쁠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기업도 똑같은 거야.
<laughs> 아, 아하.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는데 안으로는 곪아 있거나 안 좋을 수 있어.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이제 이 상황을 정확히 봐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는 방법들을 봐야 되는데 그걸 보려면 어디를 봐야 돼요?
네. 공시.
공시. 아니면 재무제표.
재무제표.
근데 공시를 우리가 회사 하나하나 들어가서 보기가 쉽지 않죠.
어렵죠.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또 뭘 만들었어요?
공시를 확인할 수 있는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 맞습니다. 그래서 이 공시 시스템에 보면은 뭐 무상증자, 유상증자, 그다음에 감자, 이런 것도, 감자는 아시죠?
네.
줄이는 거, 늘리는 거 증자, 줄이는 거 감자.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요.
그리고 그 배정 방식도 같이 나와 있고.
정확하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돈 많으신 증권사에 직접 가서 투자하시는 분들처럼 이 상황 보시고 일반 공모로 나올 것 같은데, 실권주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걸 해서 투자를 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죠.
네. 줍줍 했는데 튀어버리면 대단한 거지.
네, 줍줍해서 하고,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내면만 잘 보면, 정말 분석만 잘하면.
예.
근데 이제 분석을 혼자 하는 거는 어렵다.
네.
그래서 공시실 무조건 확인해라. 그 다음에 이제 안의 내용을 자세히 봐라.
네.
그 다음에 거꾸로 봐서 요즘에는 검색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아, 요즘엔 솔직히 그러니까 다 안 들어가도 다 나와요.
안 들어가도 치면 다 나와. 네, 그리고 이거 왜 했냐? 전문가 너무 많아.
아, 맞아요. 예.
유튜브 들어도 다 전문가고 많아.
아.
그래서 이제 그분들 거를 딱 중도의 입장에서 여기도 듣고 저기도 들어서 이거는 호재일 수도 있겠구나, 악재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판단은 저는 본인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상증자 얘기 조금만 더 해주세요.
네. 자, 무상증자는 말 그대로 아까 이제 잉여금. 잉여금을 하는데 자산이라는 건 이제 이거 왜냐면 무상증자 하려면 경제용어 자꾸 써야 돼가지고 자본과 부채를 합한 게 자산.
네. 예. 예.
자, 본인의 자산은?
제 자산이요?
네.
성실함.
<laughs>
<laughs>
정답. 성실해야지 돈도 벌지. 네. 근데 이 자본에서 보면은 네, 주식도 있고요.
네. 네.
잉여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 잉여금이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쓸 거 다 썼어요.
네.
그럼 원래대로 하면은 돈을 모아놨어요. 돈을 번 걸 가지고 줄 거 다 줬어.
네.
쓸 거 다 썼어. 그럼 뭐 해야 돼요? 원래는 배당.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어, 원래는 정확한 거죠.
아, 되게 꿈 같은 얘기네요. 그걸로 배당을 한다니까 저 순간적으로 생각도 못했어요. 예.
왜냐면 내가 앞으로 투자할 거, 그 다음에 가지고 있을 거, 우리 회사 안정적으로 유지할 것만 놔두고요.
네.
원래는 배당을 해주는 게 맞죠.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내가 회사 입장이라고 쳐봐요.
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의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합법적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못 가져가.
네. 네.
그러면 투자할 것도 없어. 그러면 내 주머니에 넣으려면 배당을 받는 거. 근데 이건 안 되니까 주식수를 늘려서 나중에 주식을 파는 거죠.
네. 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무상증자는 대부분 과거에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호재.
그래서 이미지 쇄신.
이미지 쇄신.
네.
아, 얘가 그래도 주주 가치를 좀 올려주는데 신경을 쓰고 있구나.
네. 정말 신경 쓰고 있구나. 그리고 저희가 주가 상승되는 걸 볼 때 거래량을 꼭 봅니다.
네.
그렇죠.
네.
거래량을 왜 보냐면 몇 주 왔다 갔다 안 해요. <laughs> 그러면 이거는 안정적인 주가 흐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유통 주식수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내가 나중에 팔 때도 팔리기도 하고 시장에서 관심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편하고요. 맞아요. 정말 관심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유통하는 주식 수를 늘리려고. 근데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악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무상증자를 하는 거지.
네. 그러면 이게 순간적으로 착시가 생겨요.
맞아요.
유통 주식 수도 늘어나는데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싸 보여.
맞아요.
그러면 야, 괜찮네. 지금 야, 들어가. 약간 이런 느낌은 가는 거죠.
그렇죠. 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이 이미지 쇄신도 되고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무상증자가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무상증자 하는 기업 좋아해요.
네. 좋아하세요.
네, 좋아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세히 봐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네, 왜 했지?
그게 제일 사실 중요한 것 같아.
너 왜 했지? 하는 거 이제 저희도 이제 막 검색을 하거든요.
네.
찾고. 근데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네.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막 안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대신 예전보다 매력도가 좀 덜 했다는 게 무상증자 하고 나서 주가가 튀는 그 기간, 시간이 점점 더 짧아지는 느낌이에요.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네. 네. 정말 짧아졌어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런 이유가 왜 그러냐면 한 번은 튈 거라고 <laughs> 생각해. 한 번은. 그래서 그때 바짝 들어갔다가 쑥 빠져나오는 거죠.
한 번 튀고 먹자. 한 번 튀었을 때 먹자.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무상증자라고 무조건 잡는 것보다는 실적도 받쳐주느냐, 정말 얘네들이 수익이 나서 돈이 남아 돌아서 무상증자를 한 거냐라는 거는 꼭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재무제표 보는 법 이런 것들도 찾아보면 많거든요.
네.
그거 보는 거 솔직히 안 어려워요.
되게 직관적으로 나와 있어요.
네, 맞아요.
의외로 보시면. 예.
그래서 차라리 그걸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증자에 대해서 사실 시작을 하고 유상증자, 무상증자, 그런데 이게 막 일반 배정, 제3자 배정, 주주 배정 하다 보면 이거 헷갈리거든요. 그런데 그 스토리랑 원리만 어느 정도 이해가 가고 뉴스 몇 번만 검색하시면 아, 이게 주가의 호재로 작용하겠구나, 아니면 아, 이 회사 진짜 기울어져 가고 있구나를 <laughs> 확 느끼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관심 가지고 생각해 보시고 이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찬찬히 보신다면 증자 정도야.
아이, 뭐, 나 다 알아. 아이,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래서 하는 거잖아 정도는 대화를 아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그리고 느낌 빡 오면서 줍줍도 할 수 있는 더 기회도 생기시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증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어떻게 보면 복잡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걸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들 투자에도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는 꼭 하고 끝내야죠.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위치 맞죠?
<laughs> 한 번씩만. 요새 좀 부진해요. 요새 여러분 안 도와주실 거예요? 그냥 보고 가실 거예요? 한 번씩만.
그래, 온 김에 누르고 가야죠.
예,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이거 하나 바라보고 저희 하는 거잖아요.
아이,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네, 도와주십시오.
예, 도와주십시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예, 저희들은 다음 이 시간에 또 새로운 이슈로 다시 찾아뵐 테니까요.
<laughs> 네. 네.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길건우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